안녕하세요, 디셈버입니다. M1 칩이 탑재된 신형 맥북 에어와 프로에서 구동되는 프로그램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댓글로 많은 분들이 남겨주시고 계신데요. 오늘은 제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 몇 가지를 먼저 확인해보고 구동 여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서 검색을 통해서 직접 다운받고 또 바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핸드폰 인증만 끝나면 문제없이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구글 크롬 같은 경우에는 설치가 안 돼서 지메일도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댓글이 있었는데요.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미 인텔과 apple 칩으로 구분이 되어서 구글 크롬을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대기업답게 업데이트를 빠르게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덕분에 구글 크롬도 바로 설치를 하고 사용할 수가 있었고 또 지메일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최적화 문제인지 원래 프로그램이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사파리에 비해서 인터넷 창을 조절할 때 프레임이 약간 끊기는 듯한 모습을 보여줘서 부드럽게 화면 조절을 할 수 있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뭐 하지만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한컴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직접 수정하거나 작업을 해볼 수는 없었지만 앱스토어에서 한컴뷰어를 바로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구동이 되는지만 확인을 해봤는데요. 다운로드 받고 인터넷에서 한컴용 샘플 파일을 그냥 아무거나 받아서 실행을 해봤는데 바로 잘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맥과 윈도우에서 파일을 주고받았을 때 이게 호환성이 되냐 안 되냐가 조금 문제이긴 하지만 다음에 보여드릴 마이크로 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없이 작동이 됐기 때문에 한글 자판이 깨질 수도 있다는 불안 요소를 제외한다면 맥과 윈도우의 파일 호환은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만 더 자세히 직접 확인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마소오피스 같은 경우는 이미 엑셀과 워드, 파워포인트 등이 구동되는 것을 미리 확인을 했는데요. 이제 문제는 맥과 윈도우의 호환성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검색을 통해서 그냥 엑셀 가계부를 아무거나 다운로드를 받아서 맥북에서 바로 실행을 해봤는데요. 가계부에 대충 서식을 입력하고 저장해서 사용했는데 문제없이 잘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보통 네이버에 올리시는 파일들은 거의 대부분이 윈도우 기반의 엑셀로 작업을 하셨을 거기 때문에 윈도우용 엑셀이나 워드, 파워포인트 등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맥에서 사용해야 되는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문제없이 작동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방금 보여드린 수정된 가계부를 제가 갖고 있는 윈도우 노트북으로 옮겨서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구글 크롬으로 확인을 하긴 했지만 수식의 변화나 에러 없이 바로 실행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 같은 경우는 윈도우와 맥을 계속해서 호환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맥용 오피스는 앱스토어에서 검색을 하신 후에 다운로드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넷 방송용 프로그램인 OBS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프로그램이 구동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방송 세팅을 이것저것 해볼 수는 없어서 방송을 해보지는 못했고 화면 녹화 위주로 이것저것 살펴봤는데요. 문제는 현재는 오디오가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맥북에서 출력되는 사운드를 녹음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장 마이크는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목소리를 녹음하는 것은 문제가 없었는데 오디오 설정에서는 아직 드라이버가 지원이 되지 않는지 녹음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화면은 녹화가 되지만 녹음이 제대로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한 게임이나 영상 편집 프로그램 등은 제가 천천히 테스트를 해보면서 영상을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